요즘 세계적으로 핫하게 관심을 끄는 영상물이 있죠. 기생충 열풍을 잇는 K 콘텐츠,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드라마 속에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줄다리기, 구슬접기 등 추억의 게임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달고나 세트, 양은도시락, 추리닝복은 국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반응이 아주 뜨겁다고 합니다. 서바이벌 장르이면서도 화려하고 거대한 세트장과 또 깔끔한 구성, 연출이 국경을 넘어 몰입감을 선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특유의 감수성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인기를 받게 된 이유를 본다면 독특한 소재와 영상미, 또 배우들의 연기력 외에도 넷플릭스라는 인터넷 영화 서비스 업체의 풍부한 자본이 투입된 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넷플릭스는 1997년 시작된 미국의 유료 동영상 서비스 업체입니다. 인터넷을 통해 영화나 드라마 등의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 서비스에 가입한 회원들은 아무 때나 원하는 시간에 PC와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등 여러 기기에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해마다 많은 사용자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한 하나님이 제작자이시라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연결 통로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 또 믿음과 확신을 얻게 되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생명도 얻습니다. 이 서비스에 가입한 회원들은 아무 때나 다양한 방법으로 이 서비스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서비스를 오늘 잘 받으셨는지 이 시간 함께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감사와 찬양이 있다면 이 시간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죄의 유혹으로 힘들었거나 또 넘어졌던 적은 없으셨나요? 나의 약한 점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 한번 도움을 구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신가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주셨나요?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적인 점검을 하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예수님, 우리에게 하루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밤 평안과 새로운 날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길 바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